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한글학교 여덟 번째, 어, 그 중에서도 두 번째 또 강의에 들어와서 너무 감사해요. 기초 한글하 오늘은 십구 과, 어, 모음 십, 어, 단모음 십구 과랑 그 다음에 받침을 한글 기초하를 가지고 또 공부해 볼게요. 자, 우리 한글 기초하는 우리 친구들이 다 아는 것들이지만 빨리빨리 한번 복습해보고 친구들이 잘 아는 것들을 어, 연습해보는 그런 시간들이니까 너무 어렵지 않게 재밌게 하면 좋겠고요. 자, 오늘은 기초 한글화 페이지 칠십칠 페이지 십구 과를 펴보세요. 찌푸리지 마. 어, 여기 선생님이, 어, 걱정하고 있는 게 하나 나오네요. 너무 많이 먹고 있죠. 그쵸? 그래서 어떻게 됐죠? 살이 찌다. 살이 쪘네요. 어, 어떡해요. 선생님들 이게 너무 고민이에요. 자, 그리고 그 다음 글자는 얼굴을 찌푸리다. 자, 선생님이, 어, 글자들을 지금 배우고 있는 중에 우리 친구들이 쌍, 쌍으로 쓰는 지읒에 대해서, 아유, 여기 글자를 잘못 썼네요. 자, 쌍은 두 개를 말한다고 했어요. 그죠? 그래서 지읒, 지읒 글자를 두 개 붙여서 마지막 쌍지읒을 배웠어요. 우리가 이때까지 쌍기역도 배우고 쌍디귿도 배우고 쌍니은은 없었죠. 쌍리을도 없고요. 그 다음에 쌍비읍, 그 다음에 쌍시옷 배웠죠. 그죠? 그리고 오늘 쌍지읒을 배우게 돼요. 나머지는 또 이제는 없었죠. 쌍, 다른 쌍은 없었어요. 자, 근데 지읒 발음에서 조금 더, 어, 더 센 발음이 되는 거예요. 쯔, 쯔, 즈였는데 쯔! 더 두 개가 붙으니까 음, 세졌어요. 발음이. 그래서 즈가 아니고 쯔, 쯔, 찌푸리지 마, 찌푸리지 마. 자, 그렇게 할 때 쓰는 거예요. 얼굴을 찌푸리면 어떻게 돼요? 음, 얼굴 예쁜 옷을 이렇게 막 웃어야 되는데, 음, 이렇게 하고 있으면 얼굴을 찌푸리는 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얼굴 그렇게 찌푸리지 말고 웃으라고, 찌푸리지 마라고 말하네요. 자, 그 다음 글들을 한번 읽어봐요. 어, 아저씨가 예쁜 보석을 보고 있는데 보석이 진짜가 아니래요. 반짝반짝 하는 게 아니고 이거 가짜야, 가짜. 진짜 아니고 어, 진짜처럼 만든 가짜야. 비슷하게 생겼는데 하나는 다이아몬드고 하나는 유리로 돼 있으면 어, 겉으로 볼 때는 비슷한데 다이아몬드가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그런 걸 가짜라고 하는 거예요. 진짜는 아닌데 비슷하게 생긴 거 이미테이션, 가짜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 옆에 있는 친구는 맛있는 걸 먹는데 먹기가 힘든가 봐요. 맛이 없나? 너무 짜요. 아우, 짜! 너무 소금을 많이 넣었나 봐. 너무 짜요.
자, 그리고 친구가 방긋방긋 웃음, 웃고 있네요. 찌푸리지 마, 찌푸리지 마. 얼굴을 음, 이렇게 하지 말고 웃어. 찌푸리지 마 라고 말해줘요. 헉, 여기 나쁜 친구가 또 밑에는 한 명 있네요. 찌르지 마. 너무 아파. 친구가 옆에서 막 뾰족한 손가락으로 친구를 막 찌르나 봐요. 어, 이렇게 포크하면 안 되는데, 그쵸? 그럼 선생님한테 혼나요. 어, 다른 친구를 터치하는 건 나쁜 일인데 이렇게 나쁜 친구가 있었네요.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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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찌르지 마. 너무 아파. 손가락은 힘이 세서 찌르면 진짜 아파요. 자, 그래서 찌, 가짜, 짜요. 찌푸리지 마, 찌르지 마. 두 가지 글자들을 기억하세요. 자, 똑같은 글자들 앞에 있었던 걸 보면서 한번 써볼까요? 찌르지 마, 찌, 찌, 찌. 어떻게 쓰죠? 찌, 르, 르, 지, 마. 이렇게 따라서 쓰면 되겠죠? 친구들이 옆에 있는 것들을 써보세요. 그리고 아까 아저씨가 본 거, 여기 다이아몬드는 진짜 반짝반짝한데 안 반짝반짝한 가짜가 있죠? 가짜 어떤 걸까요? 그래, 맞아요. 가짜. 이거 가짜. 가짜. 우리 친구들 글자를 잘 아니까요. 그 다음에 어, 맛있는 걸 먹으려고 했는데 너무 소금을 누가 많이 넣었나 봐. 맛이 없어요. 너무 짜요. 못 먹겠어요. 짜! 솔티야. 너무 솔티야. 그쵸? 짜요. 짜요. <laughs> 자, 그 다음 것도 우리 친구들 안아볼까요? 오, 아저씨가 살이 너무 쪘네요. 너무 찌다. 찌. 찌, 찌. 그죠? 아까 찌르다 할 때 찌죠. 선생님도 살이 이렇게 너무 쪄서 걱정이에요. 어떡하지? 살이 너무 쪘다. 찌. 기억하세요. 자, 앞에 있었던 말들을 생각하면서 친구들이랑 같이 한번 받아쓰기 해볼게요. 자, 아는 글자들이니까 한번 잘 써보세요. 생각하면서. 일 번 가짜, 가짜. 이 번 너무 짜요. 아까 짜요 나왔죠. 그쵸? 너무 짜요. 친구가 또 옆에 여자친구가 이번엔 하네요. 손으로 삼 번 찌르다. 사 번 금방 배웠죠? 살이 너무 찌다. 살이 너무 찌다. 어, 그리고 팬더가 지금 안 웃네요. 찌푸리다. 오 번 찌푸리다. 어려워요? 한 번 더 불러줄게요. 일 번 가짜. 이 번 너무 짜요. 삼 번 손으로 찌르다. 사 번 살이 너무 찌다. 어, 선생님처럼 됐어요. 오 번 찌푸리다. 찌푸리다. 혹시 너무 빠르면 친구들 앞으로 돌아가서 한 번 더 리뷰해서 선생님 소리를 들어보세요. 자, 한번 답을 살펴볼까요, 이제?
일 번 가짜. 어렵지 않았어요. 가자에서 쌍지읒만 넣으면 되니까요. 너무 짜다, 너무 자다에서 쌍지읒만 넣으면 되죠. 짜다. 짜요. 너무 짜요. 손으로 찌르다. 지르다 아니고 찌르다. 친구들이 쓸 수 있어요. 살이 너무, 너무는 쉽죠. 너무 찌다, 찌다. 살이 너무 찌다. 어우. 그 다음에 찌푸리다. 아까 얼굴을 이렇게 찡그리는 걸 찌푸린다고 했어요. 흠, 삐져가지고 흠, 이렇게 해서 엄마가 어, 얼굴 찌푸리지 말고 웃어 이렇게 하죠. 찌푸리다. 얼굴을 나쁘게 하는 거예요. 안 웃고. <laughs> 자, 어렵지 않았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어, 앞에 있는 모음들과 관련돼 있는 자음들은 다 배웠어요. 이제 받침하고 또 어려운 모음들을 조금 더 빨리 리뷰해 볼게요. 읽으면서요. 친구들이 자꾸 연습하면 좋겠어요. 받침 이응은 이때까지는 받침이 없었는데 이제부터는 받침이 나오기 시작하네요. 야옹 야옹 고양이 멍멍 강아지. 페이지 팔십삼 페이지예요. 받침은 소리가 어, 여기 아무것도 없는 데서 붙었다가 여기 아무것도 없는 데서 붙었다가 또 이렇게 하나씩 밑에다 붙든지 이렇게 밑에 글씨가 하나씩 붙는 거죠. 근데 이응 발음은 응 발음이에요. 응, 응, 아이엔지 발음이라 해야 될까? 고잉 할 때 응이 나오죠. 그쵸? 그때 그 발음처럼 야옹 야옹 고양이 멍멍 강아지 이렇게 응 발음을 붙이는 거예요. 강 이렇게 아지 가였는데 강 이렇게 응을 붙여주는 거죠. 자, 친구들이 잘 아니까 열심히 한번 연습해봐요. 이제부터는 조금 어려운 글씨들이 막 나올 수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조금 빨리 하고 또 좀 더 좀, 음, 어려운 것들이 나오더라도 잘 따라오면 좋겠어요. 자, 고기다. 이때까지는 이렇게 받침이 없는 것들을 배웠죠. 우유다. 아, 이것들 발 좋아서 그 다음에 고양이들이 어떻게 했어요? 야옹 야옹 멍멍 하죠. 뭐뭐 아니고 멍멍. 야옹 야옹. 근데 받침들은 어, 이때까지는 고기다 이렇게 읽기가 쉬웠지만 받침들은 그렇게 하면 너무 오래 걸려요. 그래서 받침은 한번 나올 때 읽는 것을 완전히 어, 리멤버 이렇게 메모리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외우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자, 야옹 야옹. 얘 글씨가 특이하니까 야옹 야옹 멍멍을 외워두세요. 밑에 동그라미가 동그라미 이응이 들어가요. 자, 이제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고양이와 강아지의 하루. 이런 건 너무 쉽죠. 받침이 없으니까요. 고양이, 강아지 외워두세요. 고양이와 강아지의 하루. 갑자기 공이 날아왔어요. 창도 깨지고 병도 깨졌어요. 오, 다 깨졌네. 야옹야옹 가서 먹자. 멍멍 그러자. 붕붕 자동차 소리가 들려요. 붕붕, 그쵸? 다 이응 받침들이 들어가 있어요. 어서 도망가자. 멀리서 병아리가 지켜보았어요. 가서 먹다가 자동차 소리가 나서 도망갔네요. 자, 밑에 있는 글씨들을 어, 책을 읽는 페이지를 자꾸 열심히 연습해서 친구들이 줄줄줄 잘 읽을 수 있을 때까지 연습하면 좋겠어요. 그러면 다음에도 도망가자 병아리 같은 글씨가 나와도 잘 읽을 수 있어요. 좀 어려운 친구들은 여기에 컬러로 돼 있는 글자들만 연습하고요. 잘 읽을 수 있는 친구들은 까만색 글자들도 같이 줄줄 읽어보면 좋겠어요. 자, 금방 앞에 읽었던 이야기들을 잘 생각해 볼까요? 자, 얘는 누구였죠? 얘는 강아지. 외워야 돼요. 아까 선생님이 글씨를 이제부터는 많이 외워야 된다 그랬어요. 근데 잘 알게 됐으니까 이제는 금방 외울 수 있어요. 강, 아, 지. 고, 야, 양, 이. 그쵸? 고양이는 양, 양. 강아지는 멍멍. 자, 그림을 보고 공이 날아와 깨진 것은 무엇일까요? 뭐가 깨졌죠? 공이 깨졌나? 아니죠. 창이 깨졌죠. 그리고 병이 깨졌어요. 이게 병이 깨졌죠? 창이랑 창, 병을 쓰시면 돼요. 고양이와 강아지를 멀리서 지켜본 동물을 찾아서 동그라미 하래요. 멀리서 누가 봤더라? 누가 나왔죠? 병아리가 있었죠. 병아리. 병아리. 아까 병아리가 있었죠. 동그라미 하라는데 어디에 해야 될까요? 선생님, 선생님, 이게 병아리. 얘가 멀리서 지켜봤죠? 그리고 별을 쓰고요. 병, 아, 리. 그쵸? 병하고 똑같은 요거랑 글씨랑 똑같죠? 자, 그런 것을 기억하면서 또 쓰면 돼요. 그리고 얘는 종, 종이죠. 종, 종, 종이, 땡땡땡, 떼떼떼, 동글동글동글, 땡땡땡, 병이 퉁퉁퉁, 땡땡땡, 퉁퉁퉁은 사운드를 적어 놓은 거예요. 땡땡땡 이런 것처럼요. 자, 그러면 어떻게 여기 따라서 써보시고 열심히 연습해 보세요. 자, 앞에서 썼던 글씨들이 다 받아쓰기에 나오니까 열심히 연습해서 받아쓰기를 한번 잘 해보도록 해요.
자, 일 번. 어렵겠죠? <laughs> 글자들이 다 나오니까 한번 써보세요. 사운드를 생각해서 한번 잘 몰라도 써보고 틀린 거 없을까 한번 생각하면서 고쳐보는 것도 괜찮아요. 자, 일 번. 어서 도망가자. 아까 고양이하고 강아지가 도망갔죠? 어서 도망가자. 이 번. 붕붕 자동차 소리. 자동차 소리가 와서 아까 도망갔죠? 붕붕 자동차 소리. 붕붕은 자동차의 소리예요. 붕붕 자동차 소리. 자동차도 외우면 좋겠죠? 자, 그 다음에 장미. 얘가 장미예요. 로즈죠? 장미 두 송이. 아까 한두 할 때 두 송이. 자, 방 청소하기. 방을 청소하네요. 청소하기. 하기는 쉽죠. 청소. 자장, 자장. 자장가 소리. 여기 자장이 나오네요. 자장가 소리. 자, 지금부터는 사운드를 생각하고 사운드의 밑에 동그라미가 들어간다는 것, 이응이 들어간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어서 도망가자, 도망가자에서 도망이 된 거겠죠? 도망가자. 붕붕도 부부에 밑에 이응이 있는 소리겠죠? 붕붕 자동차 소리. 이렇게 어, 생각하면서 글씨를 쓸 수 있으면 돼요. 장미, 자미에서 장미, 두 송이, 소에서 밑에 응 발음이 들어가서 송이가 된 거죠. 장미, 두 송이. 방, 바에서 방, 처소 아니고 청소하기. 이렇게 생각하면서 밑에 이응 받침을 생각하면서 써보세요. 자장, 자장, 자장가 소리. 자장, 이제 자장, 자장. 자, 그래서 밑에 받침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쓸 수도 있어야 돼요. 아니면 앞에 돌아가서 조금 더 연습하고 뒤에 걸 써보세요. 자, 너무 어려우면 포즈하고 답을 맞춰봐도 돼요. 좀 생각하고 써보고 그다음에 답을 맞춰봐도 돼요. 선생님이 이제 답을 알려줄게요. 어서 도망가자. 그죠? 도마에서 이응이 붙었죠? 응, 도망 이렇게 되는 거죠. 두 번째, 붕, 붕 이렇게 되죠? 부 밑에 응이 붙어서 붕, 붕, 자동, 그쵸? 도, 자도였는데 밑에 응이 붙어서 자동, 차 소리. 장, 미, 두, 송, 이. 밑에 소를 읽다가 밑에 이응 받침을 붙이면 송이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방이죠. 방, 바를 쓰다가 밑에 방이 돼요.
청소하기. 그죠? 어, 밑에 받침 소리가 하나 더 붙는다는 걸 기억하면 돼요. 바였는데 거기에 응 소리가 붙어서 방, 자, 장, 가 소리. 똑같죠? 자장이죠? 자, 그렇게 해서 받침이 붙었을 때 어떤 소리가 된다는 걸 기억하고 그대로 쓸 수 있으면 돼요. 구구단, 사단 한번 같이 외워볼게요. 사 일은 사, 사, 이, 팔, 사, 삼, 십이, 사, 사, 십육, 사, 오, 이십, 사, 육, 이, 이십사, 사, 칠, 이, 이십팔, 사, 팔, 이, 삼십이, 사, 구, 삼십육. 사 단 외우는 게 이렇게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 단, 삼 단, 사 단 다 외워야 되기 때문에 양이 많아졌어요. 이 단을 잘 기억이 안 나는 친구들은 이 단, 그리고 이 단 잘 외우면 이 단, 삼 단, 삼 단까지 잘 외우면 사 단까지 이렇게 차곡차곡 외우는 게 좋아요. 선생님이 왜 어려운데 자꾸 숫자를 하느냐 하면 조금 있으면 우리 달력에 있는 글자들도 읽어야 되고 더 많은 숫자들을 읽을 텐데 하나, 둘, 셋, 넷처럼 지금 준비해두면 조금씩 연습해두면 다음에 아주 쉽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지금 좀 어려워도 포기하지 말고 자꾸자꾸 연습하고 이 단도 연습하고 삼 단도 연습하다 보면 나중에는 어려운 게 나왔을 때는 하나, 둘, 셋처럼 금방 잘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사 단 연습할 때 이제는 삼 단, 사 단을 같이 외우면서 한번 연습하면 좋겠어요. 원래 이 단, 삼 단, 사 단인데 삼 단과 사 단을 연결해서 연습해보면 좋겠어요. 이제 노래는 익숙해졌을 거예요. 이 일은 이, 이는 사, 이 삼은 육 이렇게 외우고 삼 일은 삼, 삼, 이, 육, 삼 삼은 구 외우고 그리고 사 일은 사, 사, 이, 팔, 사, 삼, 십이 이렇게 외워서 이 단, 삼 단, 사 단까지를 연습하면 돼요. 근데, 어, 다 똑같이 못해도 괜찮아요. 이 단만 해도 되고 삼 단까지만 해도 되는데 자꾸 연습해서 나중에는 잘하게 되면 되는 거니까 염려하지 말고 계속 연습해 보세요. 자, 구구단송 이에서 사 단을 계속 외워보고요. 그리고 지읒 발음과 받침, 이응 발음을 잘 따라서 읽기 연습할 때요. 페이지 칠십팔 페이지, 페이지 팔십사 페이지를 어, 줄줄줄 읽을 수 있도록 연습해 주세요. 숙제가 많지는 않아요. 숫자송, 구구단송, 그리고 기초 한글 읽기 연습이에요. 어, 받아쓰기를 조금 더 하면 좋겠는데 다음 학기에는 선생님이 어, 복습하는 것 대신에 받아쓰기랑 다른 것들을 조금 더 연습할게요. 자, 그런데 아직 이제 이번, 이번 학기는 두 번밖에 안 남았으니까 자, 여기까지 그냥 숙제하고요. 읽는 것 열심히 연습하면 좋겠어요. 그리고 어, 책을 한 권 잘 읽는 친구들은, 지금 하고 있는 공부가 너무 어렵지 않은 친구들은 좋은 책을, 한글 책을 골라서 꼭 하나 읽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열심히 참 잘했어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친구들. 바이!